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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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자, 오늘 플레이볼 게임은 서브나우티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접방어 시스템. 생선한테 쏘볼까? 개무적인데? 가자, 블러드 켈프. 레비아탄이다. 이젠 무섭지 않아. 쟤 막 벽 넘어 댕긴다니까? 버그 아니야 저거? 확실한 거 오늘은 이제 로스트 리버를 찾아야 된다는 거지. 최강의 무기를 얻었다 드디어. 이 개새끼야. 저건가? 혈류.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로스트 리버가. 내려가 보자.
Local scans show a nearby leading to a biome with extensive fossilized remains.
여기다. 와, 이런 애들 좀 캐가자. 와, 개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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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와! 죽을 뻔. 아, 저 진짜 어떡하지, 저거? 아! 아, 너네 공격해? 야, 나 니켈만. 아! 아! 돌아가야 되겠다. 다음에 올 땐 사이클롭스 가져와야 되겠네. 여기 입구가 좀 커가지고. 그러면 저 부근에다 기지를 지어놓을까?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방어 모듈.
Seek fluid intake.
수심 900m.
뭐야 너? 왜 춤을 추고 있어?
어릴 적 꿈은 무엇이었어요?
그 또 왜 또 아픈 상처에 소금을 뿌리십니까? 제게도 꿈은 있었습니다.
너 내가 맛있게 먹어주겠어. 승선하라! 우선 이 정도에 일단 멈춰놓자. 나대지 마. 너 뭐야? 두져버려. 넌 뭐야 또 두져버려. 누구든 날 건들면 죽어버리는 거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너가 아버지 뭐 하냐고 이놈 새끼. 야, 고스트레비아탄 딱 들어와. 너랑 싸우려고 준비해왔다. 와 임마 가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에, 이, 예, 예. 죽어. 누가 이기는지 해봐 이 자식아. 예. 널 죽이고 널 연구해 줄 거야. 야, 너네 진짜 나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어? 응원해줘야지. 내가 최고 포식자 잡고 있다고 지금. 죽긴 하는 건가? 누가 죽일 수 있다 그랬는데? 뭐 어딨노? 아, 도망갔나? 죽을 것 같아서. 한번 돌아가자. 나무로 보강판 만들어주고. 이 지역 아주 마음에 들어. 위험하긴 하지만 이 정도면 뭐. 아, 레비아탄 사라졌는데? 죽었나? 배치웠나? 어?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을 해버려서 나와버렸어. 빠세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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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세.
퇴각하라!
이 친구야. 아씨, 도망갔네.
하강. 좀 많이 깊다. 이거 더 깊어지면 나 못 가는데? 아, 안 되겠는데? 오, 오, 이거 레비아탄 사체인가봐. 여기 뭔가 있는데? 외계 문명이 발달한 이곳. 여기가 나의 다음 스토리 목적지겠구만. 아무래도 이놈을 처리해야지 내 안전이 보장되겠어. The World! 싸대기, 귀싸대기, 귓방맹이. 어? 아니, 이 자식 스탠드 보유자였나.
Interior walls in this section are substantially reinforced, indicating the designers were seeking either to keep something out or contain it within.
내가 석판 가져왔지.
Whatever their intention, it clearly failed.
아, 일단 여기 있는 거 파밍 좀 하고. 오, 저 뭐야.
Integrating new PDA data. Residual biological evidence suggests indigenous life to this location and subjected to intensive study.
아, 이거 걔잖아. 차원 넘어댕기는 애. 아, 공간 도약자를 아예 해체해놨네?
Caution. Detecting atypical fluctuations in blood plasma proteins. A self-scan is strongly advised. Self-scan complete. Bacterial infection has spread to the skin and pulmonary system.
와, 나 죽어가고 있대. 오오. 미친? 오, 손 봐봐. 감염률 지리는데? 일단 식량 이슈로 귀환해야 된다. 수신 모듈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나 얘? 라바존. 라바존이 더 아래 있으면은. 헉! 뭐야 이거. 개 큰데? 크기가? 야미. 자, 서브나우티카 요번 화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는 걸로 하고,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끝.